고요한 밤, 거룩한 밤, 어둠에 묻힌 밤, 그 품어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, 감사기도 드릴 때, 아기들도 단다. 아, 아기들도 잔다. 고요한 밤, 거룩한 밤, 두 예수 나신 밤, 그의 얼굴과 제가 세상을 지키지 않네. 양이 나셨도다. 왕이 나셨도다. 고요한 밤, 어둑한 밤, 어둠에 묻힌 밤, 유이 품어 앉아서 감사기 떠들릴 때에 슬프리 비 슬피 슬피 아, 이렇게 고요하게도 뭐 이런 거는 처음이야. 아, 근데 저기요, 예? 오프닝, 아, 근데 저기요, 예? 아니에요. 오프닝이 시작, 아니, 시작하면서도 오프닝이 왜 이러죠? 아하하하. 건 자기 맘인데 왜 그러세요? 아니, 시작부터 고요한 밤, 거룩한 밤, 뭔데? 아, 사실은요, 그러니까, 네, 크리스마스 이거 하잖아요. 아, 그래서, 그래서 고요한 밤, 거룩한 밤을 불렀습니다. 아, 그렇군요. 아싸, 오늘이 크리스마스인 거 깜빡 잊고 있었네. 아, 깜빡 잊고 있었던 거예요? 예. 아니, 이 제목처럼 고요한 밤에 진짜 너무 한 거 아니에요? 어떻게 크리스마스가 몰라 죽겠냐? 아, 죄송합니다. 자, 일단은, 예, 아주 고역한 밤에, 우리, 그 크리스마스 트리하러 갈까요? 뭐, 그렇다. 음. 아니, 고요한 밤에 왜 그런 질문을 해, 쓸데없는. 아, 그건 죄송합니다. 근데 길이 어딨죠? 네. 일단 따라오긴 합시다. 우선, 여기서, 꺾어서, 이 크리스마스 있는 거야, 안 돼. 아, 저기요. 여기 반대 방향인데요. 아, 이러면, 아니, 내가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었어요? 예. 아, 반대 방향이 아니, 내가 또 실수를 했구만. 진짜 그 크리스마스 트리는 어딨다는 거지? 저번에 장식해둔 크리스마스 트리. 아, 이것보다 이 거룩한 밤에 당신은 거룩한가요? 네, 거룩합니다. 아니, 근데 이제 그 부분 아니죠? 하하. 그냥 해본 말인데요. 아, 해본 말입니까? 예. 일단 이 거룩한 밤에 이, 난 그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러 갈까요? 뭐 그러죠. 아니, 그거보다 그, 예, 왜요? 아, 아니요. 음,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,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.
아니, 근데 네가 얼마만큼 멀리 걸어온 거지? 아, 저기요, 어디 내가 방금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놓은 데가, 음, 물러가고 있긴 하죠. 분명히 이쪽에 이 근처였던 건데, 이 근처였던 것 같은데. 아, 이 근처였군요. 아, <laughs> 저게 못하는 거야? 아, 그래요? 여기서도 할까요? 네. 뭐, 이렇게 거룩한 밤에 이렇게 거룩한 그늘은 처음이죠. 예, 뭐, 그렇습니다. 예, 뭐, 그렇습니다. 음, 그것보다, 왜요? 안 해요? 예, 거룩한 밤에 여기 다, 집에 다 해야 하는 게 좋다니까요. 아, 그렇네요. 아유, 이건, 아, 대체 내가 어떻게 그런 건인가, 얘가 안 간다. 아유, 이렇게 크리스마스의 밤. 그냥 점점 깊어져가고. 음, 이제 크리스마스 살려고 한다. 음, 아, 나 피곤해. 잠에 자기. 아, 미안, 미안. 어, 어, 어허, 여기 아이스다운 소녀가 있군. 어, 이 핫한 할아버지가 뭐 좀 주고 가야겠구만. 그럼 난 이미 실례한다. 으아, 잘 잤다. 아, 뭐, 아! 근데, 어, 나 일단, 자, 그럼, 밥을 챙겨볼까? 아! 아니, 이 상자는 뭐지? 어, 산타가 내 선물 좋아서 갔나? 여기 대체 뭐가 들은 거지?
어? 게임기? 몇 게임기가 있는데? 설마 이 게임기는 이건가? 와, 이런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니 못 받았다. 고마워요, 산타 할아버지. 이런 멋진 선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